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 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엠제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특정 지역이나 위치의 매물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유형의 하우스를 구매하는 것이 더 현명한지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호주 부동산 투자의 전문가들이 하우스를 선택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 그리고 선호하거나 피하는 특성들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이 내용이 부동산을 연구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특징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본 성장의 잠재력이 있고 임대인들에게도 매력적인 하우스의 특성들을 함께 살펴보며 전문가들의 시각에서 어떤 요소들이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요소는 바로 땅 자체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duplex house나 소규모 혹은 분할된 땅보다는 넓은 공간을 가진 땅을 선호합니다. 또한 이상한 형태의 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도끼 모양이나 기타 비정상적인 레이아웃을 가진 땅보다는 가능한 한 전통적인 사각형이나 직사각형 형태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평평하고 고른 지형 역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예를 들어 천 제곱미터의 크기를 가진 땅이라도 경사진 경우 건축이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들은 보통 그들이 가진 땅에 가능한 많은 하우스를 지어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하고 있지만 전문 투자자들은 가능한 한 많은 땅을 선호하며 건물 자체에는 그만큼 투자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름답고 화려한 하우스가 땅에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경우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하며 그 결과 그 하우스를 만든 사람이 이득을 보게 됩니다. 따라서 예산 범위 내에서 작은 땅에 좋은 컨디션의 하우스를 선택하기보다는 상대적으로 큰 땅에 다소 떨어지는 하우스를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자본 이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두 번째 요소는 도로 및 거리입니다. 도로의 기본적인 매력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주변 이웃들이 잔디를 잘 관리하고 앞마당에 쓰레기를 방치하지 않는 깔끔한 거리가 바람직합니다. 청결도 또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도로 측면에서는 바쁜 주요 도로나 출근 시간에 혼잡한 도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도로는 짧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 위해 사용하기 때문에 아침에 교통량이 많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지역에서 약간 떨어진 조용한 도로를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아침 출근 시간에 주요 사용되는 주요 도로를 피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정의 경우 교통량이 적고 조용한 도로가 바람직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좋은 학교 지역 내에 위치해야 하지만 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학교 주변은 특히 오후 세 시경에 교통 혼잡이 심하기 때문입니다. 학교와 적절한 거리에 있는 도로가 좋습니다. 도로의 위치 측면에서는 고지대와 저지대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도로는 경사가 있어 한쪽은 고지대에 다른 한쪽은 저지대에 위치한 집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은 햇빛을 많이 받으며 반면 다른 쪽은 낮고 비가 내리면 나무가 많아 어둡고 습한 경향이 있습니다. 나무가 많은 것은 좋지만 습한 환경은 곰팡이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하우스에 충분한 햇빛을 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홍수 지역 여부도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 부동산을 살펴볼 때 특정 도로가 홍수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보험료 상승 또는 홍수로 인한 수리 비용 발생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정기적으로 홍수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구매하는 지역을 면밀히 조사하고 강가 근처에 위치해 있는지, 해수면보다 낮은 지역에 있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설계도의 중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다른 전문가분들의 조언처럼 중요한 것은 간단하면서도 대중적인 선호도가 높은 설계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대중적으로 선호도가 낮은 기이한 설계나 이상한 레이아웃을 가진 하우스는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방이 많은데 화장실이 적거나 침실이 너무 작아 아이들이 사용하기 어려운 경우와 같이 비합리적인 설계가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예로 하우스 밖에서만 접근할 수 있는 두 번째 화장실이 있는 하우스도 있었습니다. 이런 화장실은 비오는 날에는 밖으로 나가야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표준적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평범한 레이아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레이아웃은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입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인 레이아웃을 보고 여기 살 수 있겠다고 느낍니다. 리모델링을 고려한다 해도 자신이 평생 살지 않을 것이라면 미래의 구매자나 임차인의 입장에서 생각하여야 합니다. 특이하거나 대중적으로 선호되지 않는 설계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 주제는 하우스의 디자인에 관한 것입니다. 일부 하우스는 독특하고 레이아웃이 이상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관이 비정상적으로 삐뚤어져 있거나 차를 주차할 때 이상하게 생긴 하우스를 바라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장에 나온 평범한 하우스와 크게 다른 독특한 디자인의 하우스는 땅과 관계없이 시장에 오래 남아 있을 가능성이 높고 판매자는 에이전트와 가격 인하에 대해 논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범한 하우스의 가격으로 팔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앞서 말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판매할 때 그 스타일을 정말 좋아하는 특정한 사람을 찾기를 기대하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투자자로서는 사람들이 임대하거나 살고 싶어하는 스타일의 하우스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섯 번째 중요한 요소는 가능한 한 유지보수가 적은 부동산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저의 지인이 최근에 구매한 하우스는 뒷마당이 완벽한 정원처럼 아름다웠습니다. 멋진 나무들과 잔디 그리고 예쁜 개울이 있었지만 이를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노력은 그만한 가치가 없었습니다. 많은 전문 투자자들은 이런 유형의 부동산을 생각보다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가능한 한 간단하고 관리가 쉬운 공간입니다. 단순한 풀밭, 평평한 지형, 기본적인 사각 레이아웃, 그리고 복잡한 콘크리트 구조물이나 다른 장식물이 없는 곳이 이상적입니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고 간단한 식물이 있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조경 디자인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든 일반적으로 간소하고 관리가 쉬운 것이 좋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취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빈 캔버스가 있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정원이 너무 화려하거나 관리가 복잡하거나 스케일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 사람들은 개조를 꺼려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부동산 투자자들은 수영장에 있는 뒤뜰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수영장은 멋지게 보일 수 있지만 거주자들은 수영장의 청소와 유지 보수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경우 다를 수 있지만 아이가 없다면 수영장은 대부분 사용되지 않습니다. 수영장 관리는 성인의 몫이고 바쁜 사람들은 이것에 신경 쓰지 못할 것입니다. 관리를 위탁할 수 있지만 이는 원하지 않는 추가 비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관리가 쉬운 뒤뜰이 부동산 전문가들에게 더 선호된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사항을 고려할 때 부동산 매물을 선택할 때는 단일 요소에만 집중하지 말고 다양한 측면을 고려하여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매 시에 특별하거나 개성이 강한 하우스보다는 보편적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부동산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유는 장기적으로 임대하기 쉽고 나중에 팔기로 결정할 때 좋은 블록 크기, 효율적인 하우스 레이아웃, 대중적인 관심을 끌 수 있는 보수적이거나 간단한 디자인이 선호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부동산의 가치를 높이고 투자의 성공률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좋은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겠다고 저희는 약속하겠습니다. 최근에 호주 부동산 투자자 모임이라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정보 공유를 할 예정이니 참여해서 같이 많은 정보 공유도 하고 대화를 나누도록 해요. 감사합니다.